안녕하세요. 와, 벌써 또 토요일 일요일인데 날짜를 보니 6월 22일. 이제 6월도 한 주밖에 안 남았. 와, 진짜 한 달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우리 여러분하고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 훅. 아, 진짜 세월 진짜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정말 태클 좀 놓고 싶어요. 태클이 아니라 세월이라는 분이 사람이라면 다리몽둥이. <laughs> 아, 지금 진짜 이제 살 날보다 살아온 날보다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착잡하지만 그래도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거에 위안을 가질게요. 여러분도 그러실 거지요? 자, 6월 20일 토요일 매일 헌법 통치구조편 한번 쭉쭉쭉쭉쭉 정인영과 함께 하면서 한번 웃으세요. 웃으시면 복이 와요. 자, 문제 볼게요. 23년도 소방간부 문제, 통치구조 행정부 대통령편이에요. 기본적으로요, 여러분 행정부 조문은요 66조부터 100조 이렇게 돼 있고요. 그 중에 여기 97조부터 100조가 감사원 조문으로 돼 있어요. 자, 감사원 조문으로 돼 있는 거. 그래서 감사원은 행정부 소속이고 행정부는 대통령이죠. 대통령. 그러면 나머지는 대통령이 다 임명하잖아요. 국무총리부터 쭉. 그래서 행정부 편의 66조부터 100조 사이에 그것도 96조까지는 대통령, 국무총리. 자, 각부 장관, 각부 짱도 있지만 뭐 그렇게 내용이 많거나 그러진 않아요. 국무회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다면 나머지 자문기관으로 돼 있지만 뭐 그렇게까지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요 조문으로 돼 있어요. 요 순서대로 조문이 쭉 해갖고 66조부터 특히 66조 행정은 집행권한, 권한을 가졌다. 권한에 관한 조문이 가장 먼저 나오고요. 그러고 나서 67조에 대통령 1항에 대통령 선거, 보, 평, 지, 비, 자유선거원칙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서 자유선거원칙은 명문의 규정이 없지만 당연히 인정한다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대통령 선거 했는데 다수 그러니까 동수표를 얻은 자가 여러 명일 때는 국회에서 간선도 한다. 2항, 3항, 또 대통령 나가시려면 40세 이상자 뭐 이런 것들. 다만 국내 5년 거주 요건은 공직선거법 16조에 있어요. 그래서 대통령 피선거 자격은 40세 이상자여야 된다. 그러면 틀린 지문이에요. 5년 국내 거주가 반드시 따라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대통령 간선이에요. 또 혼자 나오신다고 해서 무득표 당선이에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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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혼자 나오시면 국회의원 선거권자요. 3분의 1이에요. 3분의 1. 3분의 1을 득표하셔야 돼요. 민주적 정당성 때문에. 이 68조는 그냥 마르고 닳도록 외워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러면 이제 69조, 그다음 8조, 9조 이렇게 나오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뒤에 가면 뭐 75조 대통령 시행령, 95조 국무총리 각부장관의 시행규칙 이런 것도 있지만, 일단은 대통령 자체에서 나오는 신분상 권한으로서 바로 68조, 69조 이렇게 나오면서 불 소추특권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대통령의 권한 그러면 또 뭐 있어요? 그건 신분 지위상에서 나오는 불소추특권 이후에 72조에 국민투표, 중요정책 국민투표 부의권, 이게 대통령 재량 통칭이잖아요. 그 다음에 73조, 74조, 69조 그 사이에 있는 거네요. 66조, 68, 7조, 68조, 69조 그 사이에 있는 거네요. 69조 유명하잖아요. 대통령 선서. 그거 저도 하고 싶어요. 70조, 대통령 중임 여부, 그러니까 그 대통령 임기 5년 단임으로 되어 있고 70조, 71조, 72조 국민투표, 73조, 대통령이 자 외교 또는 자 조약 체결 비준 권한이 있다. 73조, 74조, 75조, 76조, 76조 나오면 대통령의 긴급재정 경제명령, 75조, 그러니까 77조 그러면 비상계엄 얘기하는 계엄, 이런 식으로 쭉쭉쭉. 그 다음에 이제 국무총리, 그 다음에 국무회의 조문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그냥 대통령의 정상적인 권한, 그 다음에 76조, 77조 비상적 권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이제 하면 참, 자, 조문 툭툭이 하면 금방 하는데 여러분들이 조문을 잘 안 보실까봐 제가 또 조문 강의 해놨어요. 무료 강의 아시죠? 또 광고해야 되나요? 아니, 광고 아니잖아요. 여러분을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프라임 법학원에 가셔서 승진 카테고리에 들어가신 다음에 무료 강의를 클릭하시면 거기에 제가 무료 강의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그럼 무료니까 꼭 가서 보세요. 자, 기본적으로 67조에 관한 문제에 해당됩니다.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보도록 할게요. 대통령 선거에 있어서 최고 득표자가 2인 이상이면 이게 2인 이상이에요. 딱 2인만 나오라는 보장, 극한 예외라도 있을 일이 거의 없더라도 그래도 경우의 수를 다 따져야 되니까요. 그럼 국회에서 간선, 그럴 땐 누가? 국회의장이 대통령 당선인증을 줄다. 그때 만약에 문제가 된 건 국회의장과 소송을 해야죠. 그럴 때 과반수가 출석한 공개에서 다수표를 얻은 자를 당선자로 한다. 일반적으로 자, 국회 재적 과반수가 출석, 공개회의에서 다수표를 얻은 자, 이렇게 된다는 거 기본적인 내용이잖아요. 그냥 바로 이게 1번이 맞는지 뭐 조문 문제. 두 번째, 대통령 후보자가 1인 혼자 나오셔도 무득표가 아니라 국회의원 선거권자 총수의 3분의 1이에요. 민주적 정당성 때문에 그 득표수가 선거권자 총수의 과반이 아니라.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나라 헌정사 역사상 이렇게 국회 대통령 선거를 쭉 살펴보니까 거의 2자 구도였어요. 1자 구도도 있었어요. 옛날에 김영삼 대통령 혼자 나오셔. 두 분이 나오셨는데 한 분이 중도에 사퇴를 하신 거야. 그래갖고 김종필 야 앞에다 해갖고 그냥 국무총리 시켜줄 테니까 뭐 사퇴해라 해갖고 김영삼 대통령 돼버렸잖아요. 그때 그래갖고 김종필 그래갖고 다 국무총리 임명할 적에 국회에서 동의를 안 해준 거지. 그래갖고 막 서리해갖고 그때 헌법에 반하는 서리를 그때 막 그래갖고 논의가 많이 있었다고요. 그런 거 빼놓고는요 대부분 양자구도였어요. 요번에 대통령 되신 분, 윤 대통령도 양자구도였잖아요. 나머지 분들은 솔직히 1%도 안 됐어요. 득표율이 1%도 안 되니까 좀 따지기도 좀 민망하잖아요. 나머지 분들은 다 그랬고요. 한 10여 분 대부분이 두 분 양자구도인데 딱 어떻게 했어요? 50대 49였잖아요. 왜 1%는 나머지 부분들이니까 50대 49였다니까요. 0.7%가 차이밖에 안 났잖아요. 그러니까 50대 49인데 우리나라 국회의원 선거권자가 총 몇 명 정도 되냐면요. 약간 18세 이상자니까 4,300만 정도 돼요. 그래서 약간 4,300만 정도 되고 18세 이상자가. 근데 4,300만의 구도가 모두 다 선거를 하는 게 아니라 보통 70%를 전후로 할게요.
아니, 계산하기 좀 어렵나요? 200, 3천만 정도가 되겠죠. 3천만. 3천만 정도가 70%라고 할게요. 그럼 3천만이 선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49대 50이라고 그랬잖아요. 49대. 자, 49%대 50이라고 그랬잖아요. 50이면 1,500만. 이 정도 되잖아요. 당선될 때 필요한 정도수가. 그러면 4,300만에서 1,500만. 대략 뭐예요? 3분의 1이잖아요. 3분의 1 정도 되잖아요. 이거 딱 떨어지진 않지만, 아니, 1,500만 곱하기 3 해보세요. 그럼 4,500만이잖아요. 대략 3분의 1이에요. 그래서 3분의 1 정도의 득표를 얻어야 돼요. 혼자 나오셔도. 이게 민주적 정당성을 부여받기 위해서 그래서 필요한 게 3분의 1이에요. 2번 틀렸고요. 3번 대통령 계엄 선포한 때 미리 국회 동의를 얻어야 하며 국회가 제적 과반수 찬성으로 계엄을 해제 요구할 때는 대통령이 이를 해제해야 된다. 그래서 계엄 이거 77조 비상 조치 권한, 비상적 권한 77조. 이럴 때 계엄 후, 계엄 조치 후 국회에게 즉시 즉시 지체 없이 통보해 주라고 돼 있어요. 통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국회는 건들면 안 되거든요. 계엄은 행정과 사법사법만. 그래서 이후에 국회가 자, 제적 과반수 찬성을 얻어서 재과예요. 재과. 그래서 계엄 해제를 요구하면 무조건 해제해야 돼요. 안 하면 탄핵소추 들어와요. 탄핵소추 의결되면 정본 송달되는 순간 권한행사가 정지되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미리 계엄을 선포할 때 미리가 아니에요. 먼저 하고 나서 통보하는 거예요. 즉시 통보하라고 돼 있어요. 자, 조문 잘 외우셔야죠. 4번 대통령은 내란 외환 죄를 범한 경우가 아니라 이걸 제외하고 나머지는 소추가 안 됩니다. 불, 소추, 특권, 요거. 자, 5항 대통령은 선거될 수 있는 자는 국회의원 피선거권이 있고 선거일 현재 40세에 달아야 하며 3년이 아니라 5년 이상. 이거는 공직선거법 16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옳은 지문은 1번이었어요. 행정부편 문제가 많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문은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그러면 내일 통치구조 오실 거죠?